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작전시장 리포터 정경입니다. 아, 오늘은 계양구 작전동에 위치한 작전시장을 찾아왔는데요. 야, 이곳은 정말 알짜 중에 알짜인 시장입니다. 골목형 시장이지요. 그리고 아, 왼편으로 보면은 부평 도사가 있었고 계양 산성이 있었던 역사의 유적지가 있는 곳이고, 또 뒤편에는 또 경인교대가 있습니다. 정말 상권 중에 최고의 최고인 작전시장을 찾아왔는데요. 맛집, 멋집 여행을 떠나보겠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안녕하세요. 작전시장 안에 있는 보자기 장충동 왕족발입니다. 저는 삼십 년 동안 족발을 해왔기 때문에 족발 맛에 자신 있습니다. 저희 족발은 하루에 두 번 나오는데 오후 세 시, 오후 여섯 시에 하루에 두 번씩 국내산 족발로만 나오고 있습니다. 항상 맛있게 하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고, 여러분들께서 찾아주신다면은 만족될 수 있는 족발 맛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여러분 잘 보셨죠? 막걸리 먹거리가 풍부한 여기 어디? 작전시장입니다. 다음 주에도 풍성한 여행으로 모셔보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